Riding go? 가능. 와, 잠깐만요. 아니 씨발. 야, 딱 그런 느낌이야. 그 뭐야, 그니까 뭐 입병이 났어. 그래 그때 귤 먹으면은 좋아 죽잖아요. 딱 그 느낌이야 그냥. 얘 뭐냐 얘는? 낯살이만가? 빨리 들어가야 된다 이거. 바깥발이다. 이거 안 보이지? 아유 씨. 가보네. 일반전으로 돌아가라. 여기는 너가 있을 곳이 아니다. 뭐야? 잡고 죽었는데? 라이딩하면서 피 달다가 꼬라박고 죽은 건가? 비행기 이랬지. 깜짝이야. 놀래라. 검문 쌉 가능인데? 얘 걔네 레이더에 삼토바이 있는 거. 어? 뭐야 왜서? 피 닦고 올라고 하는 건가? 아, 얘 밑으로 내려갔다. 좆됐다 이거. 나 보일란가? 아 제발! 도핑 한번! 도핑 한번! 그렇지! 와 씨발 살았다. 와! 풀도핑의 중요성이다 이게. 와 근데 이걸 왜 쓰지? 이게 보이나? 아니면은 멀리서 그 뭐냐 배율기로 한번 싹 보고 왔나? 그런 거면 인정이다. 한 대 맞았어. 빡쳐가지고 들이받는 거 아니냐 얘? 오, 사람 맞구나. 병 느꼈죠? 한 대도 못 맞췄죠? 뚝배기 갈아야죠. 여기도 있네. 빡쳤죠? 한 대 맞고 그만 괴롭혀야 돼. 빡쳐가지고 다른 걸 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강력하고 무시무시한 걸. 아, 뽀에 한 번 안 터져주네. 쓴 거 아니야? 섰다 미친놈. 야, 이걸 쓰냐?
오케이. 해우소 위에도 있었잖아. 아, 저기 있네. 양각 맞는 중. 아우 씨. 그렇지, 개 두드려 맞지. 응? 두드려 맞아야지. 내려 내려 내려! 어우 쉣. 그냥 여기 올릴까? 여기 원래 이렇게 경사가 되게 좀 완만했나? 이거 원래 살짝 그 벽 지는 게 있었는데? 이러면 안 되는데? 나 빼고 4명. 나쁘진 않은데? 얘 어디 갔어? 아, 그냥 완전 잡을 생각으로 쏠 걸 그랬나? 뒤에서 쏘면 그냥 죽는다는 마인드로? 얘 양각 맞아가지고 지금 연막 치는 거네. 와, 얘 진짜 안 보인다. 아니면 내가 잘 못 찾는 건가? 쟤 좀 이상하다, M4. 그죠? 맞네, 얘. 아, 얘 100%다. 오케이, 잡았고. 이거야, 설마? 아니구나. 아, 확인. 오른쪽 봤다. 어딨어, 라스트.
아니요, 차는 선택이었어요 방금. 타도 됐고 안 타도 됐고. 근데 저는 안 타려고 했던 이유가 암살 가려고. 그 맵 기준 남쪽에 한 명이 있을 거라는 추측은 하지만 정확한 위치는 모르기 때문에, 그래서 방금처럼 암살을 가야 되는 상황이 올까봐. 좀 긴가 본데 이거. 진짜 존나 깔끔했다. 어? 내가 생각해도 너무 깔끔했어. 약간 생긴 대로 좀 깔끔했죠 방금?